밥하고 밥 먹고 올게. 배고파.
그래야 될 듯. 나도 해야 그래야겠다.
이거 하고 가는구만. 아, 그럼 나도 이 판하고 회의나 하고 올까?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나, 아,
Be advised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
음. 비질 있다, 비질.
10 seconds to go. 5 seconds to insertion. You foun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Spawn kill 조심.
네.
Easier than Everest.
페이서 리전.
리전 비질.
이집 컷.
나이스.
뭐야, 나갔다.
프로스트하고 얘네 사이트 올루고
프로스트 컷.
찾았다.
Bomb has been located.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어, 깜짝이야.
리전 컷.
One OpFor remaining.
리전 폭탄 뒤에 숨어. 오, 뭐야, 컷이야? 나이스.
라스트 룩.
나 리전한테 죽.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리전 잘랐어.
룩 사이트에 있음.
플랜트 오,
OpFor eliminated.
나이스.
Friendly mission successful.
프로스트 대가리 원템 됐음.
나이스.
이 맛에 하는 거 아닌겨.
나만 죽었노.
개잘해.
나만 죽었노.
민영아, 너도 이제 다른 오퍼들을 한번 써보는 건 어떻니?
그럴라고 지금 어떤 오퍼가 좋을지 유튜브로 한 번씩 싹 훑어보고 있어.
서마이트 괜찮음.
서마이트?
음흠.
뭐 하는 친구였더라?
벽 부시는 거.
아,
강화된 벽을 뻥.
총도 뭐 나쁘지 않고.
아, 언제 나오냐. 차박하고 싶은데.
다음 달에 나오잖아.
반도체 때문에 밀릴 수도 있대.
네? <laughs> 밑밥,
반도체가 계약은 일단 들어갔거든.
음,
근데 반도체 때문에.
밑밥 까는 걸 수도 있을 것 같아. 딱 형차 나오고 이제 딱 반도체 부족하면 레전드인데.
We need to locate a bomb.
지금 전체적으로 반도체
Be advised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
카칸 있습니다. 발목같이 조심하시오.
엥.
차 나오면 휴가 쓰고 대관령 가가지고 차박해야겠다. 저기 산 높은 데다 차 대놓고 이제
대관령이 좋다니까 차박하기.
Insertion in 10 seconds.
내가 가봐서 안 거 동네.
5 seconds.
밤에 이제 별이나 보고.
You foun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비 오는 날 차박하는 것도 나름 괜찮더라.
어, 어,
여기 풍차 있는 전망대 올라가가지고 확인.
여기 클래시 있다.
플래시어 오케이. 확인.
와, 저게 안 맞아?
너희수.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어, 깜짝이야.
깜짝아.
어서 죽었네.
어, 오빠, 성훈 오빠, 성훈 오빠, 성훈 오빠, 오빠 뒤, 아니야, 그거 말고, 옆쪽, 옆쪽, 오빠 왼쪽에 있는 분, 어, 거기 있어.
에? 에. 말을 왜 이렇게 어렵게.
네, 딱 오빠가 거기 보고 있길래, 오빠, 오빠!
You located a bomb.
이러고 불렀는데, 오빠가 두개 돌려버리길래.
죽었으니 웹툰 봐야지.
클래시.
그 클래시랑 하나 남은 게 사건이야.
오릭스 잠깐 말하는 거 아니야? 오릭스 내가 잡았는데.
음.
몰라, 나는. 난 사건한테 죽었으니까 난 사실 잘 몰라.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클래시 여기. 어그로 끌 테니까 미랑님 뒤치해 보실래요, 클래시? 아!
<laughs> 당했다. 잘. 형, 오,
아, 씨발!
30 seconds left.
사이트 안에
여기 왜 있냐? 화장실 안에. 닭인지 룩인지 모르겠지만.
10 seconds remaining.
룩 같아.
Op 4 last operator standing.
Pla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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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ant. 어그로, 어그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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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Down to one friendly.
친구야?
Op 4 eliminated all friendlies.
아, 이거를.
어?
뭐야? 나 왜 죽은 거야? 저게 맞아 죽었다고?
Baby baby. 왜 이렇게 조용해? 네.
Protect the bombs.
어.
애기도 막아?
10 seconds left.
Changing mags.
5 seconds and counting.
Bench is set.
Keep an eye out for Op 4 attempting to defuse your bombs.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 아닌데.
I set the bench.
Be advised, Op 4 has located a bomb.
Reload.
들어왔어요, 몽타뉴. 1번 ping. 벅. 몽타뉴 벅.
Reloading.
Nice. 벅 여기로 갔다.
아, 살려주세요.
아, 씨발, 이거 어떻게 알고 쏘는 거냐?
Op 4 has located a bomb.
몽타뉴. 몽타뉴 애쉬.
하나 컷.
여기에 애쉬 있고요. 앞에 있는 거 몽타뉴. 여기 애쉬. 뒤에 숨어 있는 건 아니야.
깜짝아.
오우, 민영이 머리 따이는 걸 봤어.
안녕하세요.
내가 진짜 봤다고.
그렇구나.
아직 몽타뉴 여기. CCTV 벗겨졌고.
여기 하나 왔다.
I'm reloading.
<laughs> 벅 존나 웃기네.
Op 4 last
아싸.
Last 벅 여기.
stop standing. Down to 15 seconds.
사살 지원 김모링. Nice.
Friendlies victorious.
나이스.
Hostiles eliminated.
아, 사살지원 좋아요.
Baby baby.
Secure the bombs.
빨리 2라운드 끝내고 가야 돼. 밥 먹으라고 자꾸 나한테 화내.
Op 4 located a bomb.
무슨 느낌인지 알지?
Protect it.
10 seconds remaining. 5 seconds to insertion.
우리 어디 강화 안 하는 데 있나?
Op 4 has located a bomb. Be ready for hostile action.
갭이 있다. 몽타뉴랑 벅도 있어요. 1층 벽 식당. 도깨비 아직 외부. 아까 좀 다 부서졌고. 1층 집 로비 몽타뉴. 들어왔. 여기 들어온 건 아니고 소리. 야, 왼쪽에 있다.
여기 있네. 여기 둘 있다.
어 뭐야 5대 4다. 김호찌네.
부서지겠냐 이 빙신들아?
여기 뚫린다.
우리 뒤에
여기 뒤에 그거 없어졌어요.
창 뚫렸다.
엘라 그거 있거든요. 진탕제를 저기 붙어 있거든요. 몽타뉴 들어왔다. 여기.
어 뒤에 있다. 같이 있다.
아니야.
아, 뭐야 이거.
여기 디퓨저.
계단 위로 올라갔어, 더.
거기 계단 위로 올라간 것 같은데 그러면.
어.
그냥 움직이지 마 거기서. 나 잘못하면 너 쏠 것 같아.
아이고, 있었다. 계단 위에. 어, 이게 아닌데?
도깨비 컷 도깨비 컷.
그럼 여기 그거 벅이랑 몽타뉴.
외부에 하나 있는데 AK.
AK?
2층, 2층에 거기
One
버컷 버컷 버컷.
있어.
Last
Op 4 remaining.
라스트 몽타.
몽타뉴 이거.
야, 이 새끼 괴롭히러 가. 씨발 찐딴 새끼로.
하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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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야.
아!
야, 설마. 어?
어, 뭐야?
왜? 아니, 이걸 왜 줘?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
야, 이거야 이거 맞아?
아,
이거야 이거 맞아?
어 맞아.
아니, 근접을 왜 안 써?
전드였다, 방금.
웃기네 씨발.
멋지다, 우리 팀. 아이고.
Secure the area. Keep the bombs protected. Bomb location compromised. Plan accordingly. 10 seconds remaining. 5 seconds left.
여기 trap도 안 막았는디.
우리 외벽에다가 mute jammer 좀 박아봐봐.
Op 4 has located a bomb. Get ready to engage.
그 침대 드레스룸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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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자. 여기 노란 ping.
잠깐만, 잠깐만. 없었어가지고.
여기랑
응.
그리고 여기.
LMG 들었다.
여기 더 붙여서
더 붙여서 더 붙여서.
아, 더.
벽 그냥 가까이에 붙여버리면 돼.
M M M.
거기랑 어디?
여기 드레스룸. 여기 있는 거 뜯어. 여기 있는 거 뜯어. 내 앞에 있는 거.
어, 들어왔어요. 여기.
너 뜯고, 여기?
몽타뉴!
어, 안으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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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어, 별로.
또 벅 있나 보네. 또 벅수류탄 아싸 부상. 몽타뉴 부상이네. 죽었다.
여기 디퓨저.
오! 밖에 있다. 어? 너 나오지 마. 너 나가지 마.
저쪽.
아, 나가?
어, 아니 씨발.
나?
식료품에 슬래치.
오, 씨발!
넘었다.
오른쪽, 거기.
바리게이트 넘었다. 진짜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어.
오른쪽, 오른쪽. 거기, 거기, 거기. 거기 슬래지 있어. 슬래지 개딸핀데 피 10 남았어. 너무 높. 가야지, 그쪽. 응.
Nice.
나이스.
OpFor, last stop standing.
걔만 잡았으면 됐어.
나가도 돼?
Nice.
어, 뭐야.
Friendlies victorious.
나이스.
Hostiles eliminated.
어, 깜짝이야.
친구를 잃은 슬픔에. <laughs>
승리는 군주의 것.
이상하다. 난 분명히.
아, 재밌었다. 밥 먹고 올게요.